어, 수능특강 십삼 강 십일 번이에요. 이거는 어, 세계인들이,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이 기아, 굶어 죽는, 그지? 배고픔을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오해예요. 자, 볼게. There's a common misconception. 자, 공통된 오해가 있습니다. The reason we have hunger. 우리가 기아를 가지게 된 이유가, 기아를 가지는, 기아를 겪는 이유가 is because, 이것 때문이다. 뭐라고? 지구가 is straining. Strain to는 안간힘을 쓰다라는 뜻이야. 안간힘을 쓰고 있기 때문이다. 뭐를? Feed an ever-growing population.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계속해서 증가하는 인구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다, 있기 때문이라는 흔한 공통된 공통된 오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구는 어, 실제로 그 지구를 말한 게 아니고 지구에 있는 사람들을 말한 걸 거예요. This is not the case. 이것은 사실이 아니에요. The world, 세상은, 즉 이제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uses only about a third, a third는 삼분의 일이죠. Of its arable land for crop population. 어, 농 곡물, 곡물 생산을 위한 위해 그것에 적합한 땅에 오직 삼분의 일만 사용할 뿐입니다. 어, 땅을 이렇게 많이 쓰지도 않아. 그치? 어, 굶어 죽겠다는데 땅을 이렇게 많이 쓰지도 않아, 애초에. 그리고 그리고 even that third, 그 삼분의 일조차도 우리는 사용합니다. 어떻게? Inefficiently, 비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죠. 그 농사를 짓기 위해서 우리는 땅도 많이 쓰지 않지만 그 땅도 우리가 그 땅도 어떻게 쓰고 있어? 지금 효율적이 아니라 비효율적으로 쓰고 있대요. 자, 볼게. 예를 들어서 중국은 예를 들어서 중국은 has dramatically, 극적으로 higher crop yield, 더 높은 곡물 생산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Per acre, 에이커당, 그러니까 땅의 어떤 크기당 더 높은 곡물을, 많은 곡물을 생산해내는데 than the United States, 미국보다도요. 왜? 이것은 주로 뭐 때문이야? 비록 two, the two countries, 그 두 개의 국가들이 are comparable. Comparable은 비교할 만한 뜻이야. 이거랑 우리 너네 comparative랑 구분 잘해야 돼요. 여기다 적어줄게요. Comparative. 이거 형용사 구분 잘해야 돼요. 이거는 비교의란 뜻이야. 이건 크기 면에서 비교할 만하지만, 그러니까 비비슷하지만 중국은 has three times, 세 배를 갖고 있죠. The, the population of the United States, 미국의 인구의 세 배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오직 육분의 일만 가지고 있대요. 뭐를? 경작 가능한 땅에 육분의 일만 갖고 있대요. 인구는 세 배 더 많지만 땅은 육분의 일밖에 안 된대요. 크기 자체는 비슷하지만 경작을 할 수 있는 땅은 육분의 일밖에 안 된대요. So, 그래서 its population, 그 중국의 인구는 has to grow crops more efficiently. 곡물들을 더 효율적으로 길러야만 합니다. 근데 실제로 기르진 효율적으로 기르진 못하는 거야.
인구가 여섯 배나 많음에도 불구하고요. Planet Earth, 지구라는 행성은 is in fact 사실 아 such a 형명 that 보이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야. 이것도 너무 어, 형용사 명사에서 that 이하다. 자, 지구라는 행성은 너무나 거대한 음식의 생산자여서 미국에서는요. 그래서 미국에서는요, 충분한 음식이 버려지고 있대요. To keep all the hungry people in the world. 세상에 있는 모든 배고픈 사람들 모두를 유지할 수 있는 어떻게 fed 이거 어법 잘 봐야겠네요. feed 피피죠. 어법 주의하세요 이거. 음, 먹혀지는, 그치? 자, 다시 볼게. 배고픈 사람들, 세상에 있는 배고픈 사람들의 모두를 먹일 수 있을 정도로 먹일 수 있는 것을 유지할 수 있는, 그지? 충분한 음식이 버려지고 있죠. 그러니까 기아의 이유는 바로 뭐겠어? 비효율적인 농사법과 낭비 때문에 오히려 세계 기아가 문제가 있는 거지. 어, 어, 이것 때문에 세계 기아에 문제가 있다고 한 거죠. 음. 음,